합니다. 남들 아무도 하지 않는 이 일에 자발적으로 동참해 주시고 또 멀리까지 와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이 영웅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빈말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네. 월급 받고 해도 그냥 이리 빼고 저리 빠지는데 지금 이제 아주 헌신적으로 이렇게 같이 하시는 여러분들이 영웅과 같다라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까 이제 잠깐 식사를 하면서 어떤 분이 그래요. 이분 이제 내가 물었네요, 참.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선거 감시 안 해도 되냐? 그랬더니 이제 선거 끝나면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엉거결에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선거 끝나면은 부정선거 감시를 안 해도 될까요?
아니요.
네. 부정선거가 없기 때문에 감시활동을 잘해야 돼요. 부정선거를 감시했기 때문에 부정선거가 없는 겁니다. 부정선거 감시를 안 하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본래 참관인 제도가 있죠. 예, 여러분들도 참관인 많이 하셨지만 올해 참관인 제도는 오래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제가 1987년도에 공안부에 가는데 그때 13대 총선 그때도 이미 참관인 제도 다 있었어요. 예, 감시활동을 함으로써 부정선거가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거가 끝났다, 부정선거 없다. 그러니까 감시활동 안 하면 된다. 안 해도 된다. 이건 전혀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시리라고 생각해요.
네.
다른 분들은 밖에서 아 이거 선거 다 끝난 거 아니냐고 자꾸 그래요. 선거 끝났는데 부정선거가 남아왔어요. 부정선거가 확인됐습니다. 저는 계속 이걸 마무리할 때까지 이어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없었다고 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게 정말 행복하고 좋은 일이라니까요. 네. 이런 부분에 관해서 우리가 오해를 하지 않아야 되고, 저는 제가 건강이 있는 한은 우리 부정선거가 저지르지 않도록 하기 위한 제가 여러분들과 또 인연을 맺었기도 하니까 이 일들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언제까지 할까요? 뭐 앞으로 20년도 하고 나면 이제 할 만큼 했다 그러겠죠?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가 정말 부정선거 걱정 없는 그런 나라가 돼야 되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좀 뵙자고 한 것은 정말 이번 그 보궐선거 통해서도 애들을 많이 쓰셨고 또 뭐 많은 그 성과들도 있었어요.
이 성과가 있건 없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감시 그 자체가 참 의미가 있는 것이다. 남들 안 하는 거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다. 그래서 나는 늘 여러분들을 영웅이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그런 뜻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고한 분들에게 내가 따뜻한 밥이라도 한 끼 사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저는 한 20명 정도 이렇게가 이제 헌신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내가 명단을 받아보니까 이번 보궐선거 때도 보궐선거를 위해서도 헌신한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게 아마 70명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 식사하는 사람도 빼고 나면 몇 명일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것도 좋다. 제가 다 낼 겁니다. 돈 들어가도 좋다. 많이 이렇게 정의를 세우기 위한 분들이 많이 오신다는 거는 참 좋은 일이죠. 제가 굶어도 좋다. 그래서 제가 내겠다고 그랬으니까 이런 점에 관해서 또 어떤 분은 좀 그래요. 아이, 황 대표가 돈이 많아서 그런 거. 저 돈 이제 다 떨어졌어요. <laughs> 선거하면 돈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 부정한 돈 받고 막 이래가지고 사고 터지지 않습니까? 네, 저는 그렇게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힘을 잘 모아서 정말 정의로운 나라 이렇게 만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의 수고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1차 작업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또 2차가 남아있다 싶으면 앞으로 이제 계속 같이 이어가서 우리나라가 정말 정의로운 나라가 될 수 있을 때까지 힘을 같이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수고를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우리 사무총장, 용산 사무처장, 용산이 아니라 서울 사무처장이 누구예요?
최현옥.
어디 갔어요? 아, 여기 계시네. 그래도 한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열심히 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강승인 국장.
강승인 어디 있어요? 안 왔어. 열심히 하다 딱 요거 때 안 와. <laughs> 이 릴레이를 이어가려고 그랬더니 요거까지만 해야 되겠네. 많은 사람들이 애 많이 썼습니다. 우리 서로를 위해서 응원의 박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